네, 안녕하십니까. 다 잘 드립니다. 어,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여덟 시고요. 어, 여긴 포스코 앞이고요. 어, 어제도 조금 무리했는데 <laughs> 오늘도 어, 퇴근하고 바로 집에 와서 후다닥 어, <laughs> 저녁거리 잠깐 먹고 어, 잽싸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더 뛰어보고 어, 콜 있는 상태에 있으면 뛰고 없으면 일찍 귀가하는 거로 한번 하, 그렇게 마음 먹고 가볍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 출발하겠습니다. 현재 콜은 역시나 강남은 여덟 시 초반대는 역시 땀은 땀은 가격도 뭐 깎여 깎여 어, 뜨고 있습니다. 아, 시간이 잠깐 남아서 제가 하나 꿀팁, 요거 쏘카 일레클 저는 월 정기 구독돼서 하루 십 분씩 무료인데요. 요게 간혹 가다가 이게 돼 있는데, 어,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앱을 켜도. 그럴 때는 간단합니다. 요거를 그냥 살짝 자전거를 건드려 주면 이렇게 불이 딱 켜집니다. 요때 작동이 더 잘 됩니다. 그리고, 어, 출발할 때도 뭐가 잘 안 움직일 때 살짝 움직여주면, 어, 요것도 바로, 어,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예 얘 불 자체가 깜빡거리지 않는 애들은, 어, 배터리가 없어서 운행을 못하는 자전거니까 미리, 어, 그 앱에서 어디 위치에 있는지 알고서 알아놓고 나서 콜을 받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원래 삥 콜 안 타는데 여기서 <laughs> 그래도 이십오 케이에 법인으로 떴기 때문에, 어, 역삼동, 어, 식당으로 이 차 가시는 것 같아요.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역삼동 도착했고요. 여기 한 칠, 팔 분 진짜 걸렸네요. 어, 그래도 첫골치고 좋은데요. <laughs> 이렇게 해서 삥만 <laughs> 일곱 개만 타고 갈까? 아, 콜들이 뜨긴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뜨는데 역삼역 주변이거든요. 아, 가격이 너무 낮으니까 뭔가를 잡아야 될지. 전에 잃어버렸던 내 스케이트보드가 여기로 와 있네요. <laughs> 네, 두 번째 콜 잡았고요. 역삼역이고요. 역삼동에서 한 십 분, 이십 분 콜 좀 보다가요. 와, 콜 진짜 가격하고 착지하고 오늘 정말 뭐가 안 되는 날이고, 와, 완전히 그냥 그 덤핑, <laughs> 덤핑 데이인가요? <laughs> 빅 할인 데이인지. 와, 진짜 가격 안 맞네요. 다산도 아까도 삼십오 케이에 뭐 눌렀다가 취소했고요. 다시 또 다시 다산 또 떴는데 사십 케이로 떠가지고 그 고르고 고르고 고른 게 그겁니다. 근데 다산역 쪽도 아니고 지금동 그쪽 그 강변 쪽이라, 아, 그냥 잡은 김에 다시 또 취소하기가 그래가지고, 어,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다산 반도 유보라 이 차로. 네, 맞습니다. 예. 아, 이쪽이에요. 예, 고맙습니다. 네, 다산 도착했고요. 아, 심각하게 아주 고요한 뻐꾸기 소리 들립니다. 저 산에서. 어, <laughs> 다산도 어떻게 이쪽 다산으로 <laughs> 찍혔을까요? <laughs> 아, 아무튼 뭐 빨리 나가는 게 우선이니까요. 여기 버스가 바로 또 오네요. 수택동 버스 타고 내렸고요. 어, 확실히 어, 날이 추워서 그런지 조용하네요. 네, 수택동은 내렸고요. 어, 와, 여기 지금 열한 시대인데 <laughs> 여기도 완전히 맛이 갔네요. 진짜 수택동. 야, 날이 추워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가격을 저 몇 개 봤는데 제가 한 서너 개 갈 콜이 있었는데 금액이 다 빠져 있어 가지고 아예 어, 손을 못 댔거든요. <laughs> 근데 나가더라고요. 근데 오늘 가격은 완전히 그냥 최저가 어, 가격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아, 이거는 도저히 이 가격은 이제 안 될 것 같다 싶어서 오늘은 어, 접으려고 그냥 <laughs> 마음 먹었습니다. 오늘 가격 정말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노래방 그 사장님들 옆, 옆에서 들었는데요. 와, 오늘 완전히 손님이 없, 없답니다. <laughs> 정말 희한한 날이라고 합니다. 목요일인데. 아, 그래서 몸도 피곤하고 날도 춥고 그래서 아, 그냥 조기 퇴근하는 게 낫지 않나, 오늘 같은 날. 어, 콜도 없지만 가격도 무너지고 완전히 무너진 가격에 어, 더 이상 뛰어봐야 큰 의미가 없다. 날 춥고 콜 안 뜨고 콜 단가가 완전 빠져 있고, 어, 이런 날은 그냥 철수 일찍 퇴근해서 따뜻하게 <laughs> 쉬는 것도 에너지 비축해서 어, 쓸 때 쓰자, 아, 그 생각으로 그냥 접겠습니다. 아, 요 근래에 나온 것 중에 진짜 최악이네요. 날, 날씨도 최악, 콜도 최악. <laughs> 네, 네, 안녕하십니까. 다잘대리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아, 불타는 금요일이 될지, 아, 물 먹는 금요일이 될지 아직 모르고요. <laughs> 현재 여덟 시 십 분, 어, 되고요. 어, 포스코 쪽에 왔는데요. 어, 금요일은 햄, 어, 매주 느끼지만, 어, 초반엔 썰렁합니다. 어, 콜은 어쩌다 하나씩 뜨긴 뜨는데요. 갈만한 콜은 아직 없고요. 아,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어제는 그 컨디션이 좀 난조를 부리고, 어, 날씨도 되게 안 좋고 콜 단가, 어, 가격도 완전히 그냥 꺾여 있고 콜도 안 뜨고, 아, 그래서 아, 오늘은 이거, 어, 베렸다. 어, <laughs> 그래서 두 콜 타고 구리에서 버스 타고 그냥 바로 열두 시 전에 집에 들어온 것 같아요. 어, 어, 상황이 되게 심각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큰, 큰일이다 갈수록. 어, 그래서 일찍 들어갔고요. 오늘은 좀 금요일이니까. 근데 너무 강남이 너무 썰렁한데요. <laughs> 네, 첫 콜 진행합니다. 아, 금요일이라 교통편이 조금 그런 게 차이가 있어 가지고요. 일산 하나가 찍혔는데 주엽동이 오십 케이인데 한 시간 이십칠 분 걸리고, 아, 그래서 패스했고요. 아, 다시 한 십 분 정도 지나서 양주 옥정이 오십 케이에 찍혔는데요. 아, 여기 시간은 사십팔 분 찍혀 있길래 뭐 오십 분이면 그냥 가지 않을까. 아, 외곽으로 가니까 차가 안 막힐, 좀 덜 막힐 것이라 보고 이거로 선택했습니다. 일단 옥정 가서 다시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기사님 그 옥정까지 오만 원이시죠?
예. 네.
그 가시다가 제가 십만 원 드릴 테니까 어차피 내촌 쪽으로 가주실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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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촌 들렸다가 거기 그 옥정 옆에 자이 자이 있어요.
예.
거기 들렸다 옥정 가주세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십만 예, 십만 원 그렇게 가시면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내촌 사거리 들렸다가 예, 예, 예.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디로 나가시는지 알려드려요.
예. 가산저수지 쪽이에요. 완전 안쪽 들렸다가 그 또 그 양주 삼숭 자이 들렸다가 여기 왔는데요. 시간은 한 시간, 지금 시간이 열 시 십 분, 한 시간 한 십 분, 십오 분 걸렸는데요. 어, 그래도 십만 원으로 현금 받았으니까, 어, 저는 그래도 괜찮은 거였죠. 어, 의외로 첫 콜을 아주 기분 좋게, 어, 꿀콜 한번 탔, 탔습니다. 아, 이것도 오래 걸리는 거 아닌가, 두 시간 걸리는 거 아닌가 했는데, 어, 의외로 가산 그쪽에서 바로 포천 넘어가는 길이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넘어오니까 바로 양주, 뭐 양주 자이 들렸다가 삼숭 다시 돌아오니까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걸렸습니다. 어, 그나마 양주로 씨지브이랑 또 가깝고요. 여기가 어, 바로 저쪽으로 나가면, 어, 양주 씨지브이 먹자골목 쪽이니까요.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경유는 또 제가 오만 원 현금을 받은 거기 때문에요. 뭐 수수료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거의 뭐 십일 케이 정도? <laughs> 그렇게 된 거네요. 여기 옥정 앞쪽에 걸어오자마자, 어, 콜이 하나 바로 또 잡혔거든요. 냅다 그냥 잡았습니다. 어, 여기서 또 괜히 또 고민하고 뭐 할까봐. <laughs> 어, 암사도 가는 건데요. 암사 도서관 근처. 어, 사십 케이에 콜마너가 싸줬는데 운행시간 찍어보니까 삼십구 분 찍히네요. 어, 출발지도 여기 앞에 가깝고 해가지고 또 여기서 또 뭐, 뭐, 머뭇머뭇 거리다가 괜히 또 저기 할 것 같아서 바로 콜 잡았습니다. 어, 여기 앞에서 출발하는 거네요. 콜마너가 싸줬습니다. 첫 번째는 로지콜이 쌌고요.
지하 일 층입니다.
지하 일 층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 옆- 옆에 탈 수가 없어 좁아갖고 뒤로 뒤에 탔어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예, 됐습니다.
이 뒤쪽으로 타갖고 뒤에 탔어요.
예.
이거 얼- 얼마죠?
이거 사만 원 나와요.
네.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 콜 완료했고요. 암사 도서관. 아, 전에도 한번 떨어졌던 자리인데요. 아, 여기가 조금 안쪽이라 암사역이나 뭐 천호역 쪽으로 좀 가야 되는데요. 아, 좀 전에도 콜이 하나 떴었는데, 아, 잡을걸. <laughs> 네, 세 번째 콜을 잡았는데요. 아, 하계가 다시 떴길래 하계를 눌렀는데, 아, 그 다음 바로 또, 어, 로지에서는 콜만에서 하계를 떴는데, 아, 로지에서는 바로 또, 어, 다산동이 삼십 케이가 있네요. 그래서 하계보다는 다산이 낫다고 생각하는데 다산역 주변이라 찍었습니다. 그 저쪽 다른 쪽 다산 지금 지구인가 그쪽이었으면, 아, 안 눌렀을 텐데 지도 보니 거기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그거로 이동하겠습니다. 고객과의 거리는, 어, 칠백 미터네요. 한참 걸어가야 될 것 같네요. 한 칠 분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여기는 암사 사거리인데 몇 개 콜은 뜨네요. 뜨기는. 근데, 어, 호평도 삼십일 케이, 어, 가격이 조금 거시기한데 다산이 그나마 떴기 때문에 다행히 그냥 다산으로 이동. 고맙습니다. 여기로 나와도 될까요? 네. 예. 예, 다산동 도착했습니다. 힐스테이트. 아, 운행 시간은 진짜 거기서 바로 올림픽대로 타니까 뭐 십칠 분? 그거밖에 안 걸렸네요. 아, 여기서 다산역 번화가까지는 한 오 분, 십 분 걸어 내려가야 되고요. 자전거 타고 내려가도 되고, 어, 시간은 열두 시 전이라 지금은 다산에 여기 왔는데 조용하긴 한데요. 그래도, 어, 열두 시 전이라 금요일이라 <laughs> 기대는 하고 <laughs> 한번 쪼여 보겠습니다. 아, 하나 놓쳤는데 용산구 한강로, 어, 삼십오 케이인데요. 뭐 삼십칠 분 걸린다고 돼 있는데, 아, 그냥, 어, 한번 쳐다보던 순간 없어졌습니다. 아, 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커피 한 잔 마시고, 어, 가라는 뜻으로 알고 <laughs> 조심히 운행하라는 뜻으로 알고, 급히 이것저것 너무 급하다 보면 사고도 나고 아까 운전하면서 문득 생각나더라고요. 아, 내가 너무 서부, 서두르면 안 된다. 마음속으로 너무 하던 대로 해야자. <laughs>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주변 기사님들은 지금 사십 명 계시네요. 아, 단골집 다산 커피 <laughs> 한 잔 마시다가, 어, 반 마시다가 콜이 그냥 뜨는 바람에 그냥 바로 나왔습니다. 어, 자양도 여러 개 떴는데요. 뭐 덕소 뜨고, 그 콜지가 좀 뭐 화도 쪽 뜨고, 뭐 길음동 뜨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잡은 거는 자양동인데요. 이십오 케이에 떠 있고, 시간은 십구 분이니까 한 뭐 이십 분이면 갈 것 같고요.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네, 자양동 콜 마쳤고요. 어, 이제 세 번째, 네 번째인지 이제, 이제부터 이제 정신이 없어집니다. <laughs> 바로 바로 타가지고. 콜이 주변에서 뜨긴 뜨는데요. 어, 수동면 하나가 남양주시 수동면인데 <laughs> 육십오 케이 경유해서, 아, 가고 싶은데 수동면, 야, 쉽지 않은 동네. 나올 길만 있어도 갔을 텐데. 야, 여기 간만에 이 동네 여기로 와보네요. 여기도 예전에 참 번화가 있는데 나름대로. 여기 고추장 닭갈비, 여기 평창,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 고추장찌개 하고 어, 곱창찌개. 와, 지금도 손님 많네요. 안에도. 야, 포장해 가고 싶은데 <laughs> 방법이 없네. 와, 이백 미터 앞에서 공릉동이 이십 케이 떠 있는데요. 아, 그건 가기 쉽지 않고 어디 가, 거기 가면은 또 복귀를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조금 더, 어, 한 번 더 기다려 봤다가, 어, 의정부에서 한번 다 탔다 오면 딱 좋겠는데, 콜이 그쪽으로 삼십 케이 하나밖에 뜬 거 없네요. 저쪽 멀리서요. 일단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방금, 방금 <laughs> 이십 케이 얘기했던 공릉동이 <laughs> 또 자배로 이십오 케이로 울어대네요. 아, 골목에서 좀 담배 한 대 피고 좀 쉬었다가 갈라 했더니, 아, 여기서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공릉동으로 이십오 케이면 뭐 의정부 삼십 케이 이거보단 낫죠. 어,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공릉동은 뭐 한 이십이 분 찍히네요. 일단 공릉동 가서 다시 켜보겠습니다. 출발지 고고. 키가 없어. 키를 갖고 찾으러 다니시네요. 기다려. 네, 괜찮습니다.
야, 너무 그래. 이만 오천?
네, 공릉동 도착했습니다. 아, 이게 시간이야 뭐 십오 분, 이십 분밖에 안 걸렸지만은, 아, 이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공릉동에 오면은 이제, 이제 빠져나갈 뭐 어떠한 게 단수가 없네요. <laughs> 아, 공릉역 쪽으로 가야 될지 태릉 입구로 갈지 딱 중간인데요. 아, 아까 제, 아, 생각에는 다 의정부를 갔다가 다 들어오는 길목에 딱 복귀콜을 잡으면 되겠다 싶었는데, 금액이, 아, 그 삼십 케이가 초반엔 사십 케이짜리가 있었는데 그걸 놓치는 바람에, 어, 이십오 케이라도 그냥 공릉을 가자 했는데, 공릉은 일단 왔지만, 어, 공릉역도 조용할 것이고 이제 한 시 넘어서요.
공릉역 쪽으로 가보긴 해보겠지만은 왠지 좀 썰렁하네요. 조용합니다 벌써부터. 네, 이제 한 시가 한 시 반이 돼가지고요. 어, 공릉동 왔더니 <laughs> 조용 썰렁 그 자체네요. 어, 학생들, 젊은 친구 <laughs> 있고 없습니다. 나머지는 어, 상계동 가는 거 삥 하나 있고 나머지는 없습니다. 아, 이제 벌써부터 접어야 되나요? 아, 금요일 날이 내일 쉬는 날이라 맘 먹고 한번 뭐 널뛰기 한번 하려 했더니 또 여기 이런 데서 이제 삥을 찾아보고 들어와 버리면 이렇게 상황이 또 되더라고요. 아, 아까 한, 한두 군데 더 멀리 좀 나갔었으면 어땠을까 하네요. 일단 조금 좀만 기다려 보고요. 어, 일사육을 타고 강남으로 진출해 버려. <laughs> 아, 뭔가 한두 개 더 타고 싶은데 <laughs> 콜이 안 받쳐주네요. 아, 요즘은 금요일이고 토요일이고 너무 일찍들 끝나니까요. 이 영업하는 자영업자분들이 손님이 없으니까 빨리 끊기는 거죠. 아유, 공릉은 왜 이리 콜이 안 뜰까요? 예, 공릉은 콜이 안 뜹니다. 아, 끝났나 봐요. <laughs> 밤늦게까지 운전하시는 이동 근로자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네, 버스 타고 <laughs> 복귀했습니다. 아, 아, 저쪽으로 좀 더 화양동 쪽이나 저쪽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까 하다가, 아, 괜히 그, 뭐, 버스 타고 한, 어, 버스 타고 나갈까 하다가 공릉에서 그냥, 어, 집 쪽으로 지나가길래 그냥 내려버렸습니다. <laughs> 더 뜰 콜도 아닐 것 같고, 남은 기사님들도, 어, 여기 꽤 계세요. 한 삼십 명 넘으시던데, 어, 안전하게 복귀 잘 하시고요. 좋은 콜 마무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저는 마치겠습니다. 빨리 들어가서 밥 먹고 뻗고 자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